일본군의 포로로 붙잡혀 인육으로 먹힐 뻔했던 미국 대통령. 인사이트 황성아 기자. 1945년 세계 2차 대전 당시 미국과 일본은 이오지마 섬을 두고 핏빛 전쟁을 벌였다. 일본 도쿄에서 남쪽으로 약 1200km 떨어진 이오지마는 지리상 양국 모두에게 중요했던 전략적 요충지였다. 일본군은 다른 나라에서 자국의 본토를 폭격할 때 이 섬에 설치된 레이더를 통해 맞공격할 준비를 할 수 있었다. 또 미군은 일본 도쿄를 폭격한 후 돌아오는 폭격기들을 위한 비상활주로 중간 기착지로 사용하고 싶어 이 섬을 점령하길 바랐다. 이오지마 전투 당시 미군은 일본군이 주변 섬에서 추가 지원을 받지 못하도록 오가사와라 제도의 치치지마 섬을 폭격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미군은 명령과 함께 9명의 병력을 추가로 배치했다. 그중 한 명은 최연소 해군 장교로 임관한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였다. 일본 치치지마 섬 인근 상공으로 출격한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 그는 명령에 따라 해당 섬에 폭탄을 투하할 준비를 했다. 그러나 그가 조종하던 전투기는 먼저 일본군의 공격에 맞고 추락했다. 다행히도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는 전투기가 추락하기 바로 직전 간신히 낙하산을 타고 탈출해 구명정에 도착했다. 그는 자신을 생포하려고 하는 일본군 함정 두 척을 발견했지만 하늘에 있던 아군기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듯했다. 하지만 또 다른 난관에 부딪혔다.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서 그가 탄 구명정이 서서히 치치지마 섬 쪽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치치지마 섬에는 일본 상륙군과 해군이 주둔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들은 미군을 포로로 생포해 학대와 처형, 그리고 그들의 인육을 먹는다고 알려져 있었다. 일본군들이 포로들의 장기를 적출하고 미군들의 인육을 요리하는 이유는 먹을 음식이 없어서가 아니다. 치치지마 섬에는 일본 본토보다 자원이 풍부했다.
따라서 일본군들은 승리의 세레모니로 미군을 음미하며 식인을 즐겼다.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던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는 치치지마 섬 앞바다에서 약 2에서 3시간 표류하면서 공포감에 빠졌다. 그러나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는 얼마 후 미군 잠수함 USS 핀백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됐다. 당시 그와 함께 출격한 그의 동료들의 미군기는 모두 격추돼 동료 8명도 바다에 떨어졌는데 모두 포로로 생포됐다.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만 유일하게 생환했다. 만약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가 탄 구명정이 치치지마 섬에 도착했더라면 미국의 역사도 바뀌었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다. 종전 후 조지 하버트 워커 부시가 미국의 41번째 대통령으로 취임했을 때 언론에는 드러나지 않았지만 참전 당시 기억 때문에 일본을 상당히 싫어했다는 후문이다.